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 아침에 이제 줌으로 명상 수업을 하고 어제 어떤 분이 마음이 힘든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어떤 디엠으로 문의가 와서 어, 뭐 거기, 거기에 꼭 합당한 답이 될지 안 될지는 저도 잘 모르지만 그냥 저도 열심히 매일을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과 똑같은 한 사람으로서 이 마음이라는 것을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 이왕이면 오늘 하루를 살더라도 무언가에 치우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현존으로 의식을 많이 가져와서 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요. 그래서 그것에 꼭 맞는 대답이 될지 어, 뭐 모르겠지만 그래도 짧게라도 조금 조금씩 저는 이제 명상을 어, 밥 먹듯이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거든요. 명상이 잘 되지는 않아요. 잘 되지는 않는데 그래도 명상을 틈틈이 꼭 명상이라는 것을 어디에 이렇게 좌선을 틀고 이런 무드라를 하고 척추를 바르게 세우고 어떤 그 특정한 명상 자세가 있잖아요. 그러면 꼭 그 자세로 명상을 하지 않아도 어, 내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건 눈을 잠깐 감고 어, 무언가에 마음이 어떤 곳으로 가지 않고 지금 현재 있을 수 있는 대상을 하나를 정해서 어, 그곳에 머무를 수 있다면 그것 또한 명상이 될 수가 있거든요. 사무, 사람이 아무리 많은 곳이라도 그 포커스가 잘 맞춰진다면은 어, 명상 상태로 얼른 갈 수 있는 어, 상황들이 될 수 있는데, 그래서 오늘인 즉슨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우리는 왜 마음 때문에 힘든가에 대한 거예요. 우리는 왜 마음 때문에 그렇게 힘이 들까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생각을 하면 마음이 일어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그 생각과 마음 때문에 어, 삶이 버겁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음, 근데 솔직히 그 생각과 마음을 내 안으로 초대하는 것도 나거든요. 세상이, 이 세상이 아무리 시끄럽고 내 주변의 사람들이 뭐 어떤 액션들을 취하잖아요. 그러면 그들이, 그들 때문에 내가 힘든 거는 솔직히 아니에요. 어, 세상은 원래 그렇고 그 사람들도 원래 그래요. 근데 그거를 받아들이는 내 마음이 고장나기 시작하면 이게 문이라는, 문이 문지기가 있잖아요. 그럼 그걸 받아들일 건지 말 건지에 대해서 이 문지기가, 문지기가 제 역할을 못 해주면 마음이 그 불편함들을 내 안으로 초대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계속 초대하게 되면 내 안은 막 범벅이 되어서 뒤엉켜서 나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 내 안에서 막 힘들어하는 것, 그 순간들을 맞이하게 되는 거거든요. 어, 많은 스님들도 그렇고요. 많은 명상가들도 그렇고요. 뇌과학자들도 우리가 이렇게 마음과 생각들 때문에 내가 힘들어하는 이게 지금 현재 이 순간 여기서만 국한되는 것이 절대 아니에요. 아주 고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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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아주 고대 시절로 갔을 때 거, 그때도 그때도 우리는 그 마음이라는 거를 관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왜 그 마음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할까에 대해서 그 사람들도 그분들도 연구하고 관찰하고, 그래서 고대 책들 보면 그런 이야기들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쇼펜하우어도 그렇고 심리학 박사들도 그렇고 그 연구를 되게 많이 했단 말이죠. 그 예나 지금이나 이것 때문에 어떻게 똑같아. 이것 때문에 우리는 행복하지 못해. 이것 때문에 난 지금 되게 불행해. 라고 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그 스님들도 또는 뇌과학자들도 심리학 박사들도 하나같이 하는 이야기 중에 딱 한 가지가 있어요. 마음은 원래 그렇다. 마음이 하는 일이 그렇다. 생각이 원래 하는 일이 그거다. 네, 맞습니다. 생, 그, 어떤 책에, 이거, 이것도 명상책이었는데, 책에 비유를 너무 잘 해놔서 이 비유를 한번 대볼게요. 음, 생각이란, 생각은, 생각이라는 공장이 있대요.
계속 만들어요. 그 공장은 안 멈춰요. 유일하게 그 공장을 멈출 수 있는 거는 알아차림이에요. 아, 내가 지금 이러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러면 알아차리는 순간, 아, 잠깐만. 아, 그래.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좀 힘들었어. 아, 힘들었구나 라고 인정해주면, 인정을 해주면 그때 순간 그 생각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명상에서 첫 번째 되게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수용, 수용해주라. 왜 나는 그런 생각을 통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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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꼬리를 꼬리를 물기 시작하면 그 생각이 안에서 그 부정적인 시-, 그 생각은 딱히 좋은 생각은 아주 짧고 거의 대부분 보면 부정적인 생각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 생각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우리는. 그 알아차리고 알아차리지 못하고에 따라서 오늘 내가 행복하고 못 행복하고의 결정을 지어요. 그러니 우리의 생각은 공장이다. 계속 돌아간다. 근데 나의 지혜로움이 나를 현재에 살게 하고 그 지혜로움이 나를 조금은 이 삶의 무게를 조금 가볍게 해준다. 어렵지 않겠죠? 어, 또는 우리가 행복하다라는 거에 대한 기준이 여러분들은 어때요? 여러분들은 아, 나는 이러이러하면 행복할 거야. 저러저러하면 행복할 거야 라고. 그래서 나는 오늘 저런저런 것 때문에 내 생각 때문에 난 행복하지 않아. 혹시 그런 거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삶을 살다 보면은 많은 경험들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경험들이 어, 다양하, 다양하잖아요. 그, 그 경험들 중에서 보면은 뭔가에 약간 도파민에 중독된 경험들이 있어요. 도파민. 뭔가에 아드레날린이 올라오면서 뭔가 이렇게 나를 순간적으로 행복하고 즐거움으로 아주 맛있게, 예, 뭐 그런 즐거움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디 가서 뭐 춤을 추고 논다거나, 음, 술을 마신다거나, 쇼핑을 한다거나, 어, 또 뭐가 있을까요? 인터넷, 인터넷 쇼핑, 뭐 그다음에 뭐 자극적인 거, 엠에스지 같은 거, 엠에스지. 중독되는 거예요.
근데 계속 그거 할 수 없잖아요. 우리는 계속 나이트클럽 가서 매일 놀 수 없고, 술도 매일 마실 수 없고, 쇼핑도 매일 쇼핑할 수 없고, 우리는 지금 이 순간 그것들 없이도 행복할 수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예를 들어 당신이 지금 눈을 통해서 저를 이렇게 볼 수 있는 것도 굉장히 행복한 거거든요. 당신이 지금 두 다리를 사용을 해서 걸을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나를 두 다리를 사용해서 걸어갈 수 있고, 요즘엔 세상이 너무 좋잖아요. 앉아서 모든 정보들을 다 수집할 수 있고, 건강한 음식, 지혜로운 생각할 수 있는 것들, 음, 고개를 한번 들어서 높은 하늘을 봤을 때에 맑은 하늘이 펼쳐져 있고 그 하늘이 나를 향해서 안녕 하고 인사하는 이런 순간의 찰나, 숲을 걷는다든지 뭐 숲을 걸으면서 이 코를 통해서 후각으로 뭔가를 들이킬 수 있는 그 맑음, 마음만 먹고 잠깐 나갔다가 들어왔을 때의 그 자연이 주는 행복감들 있잖아요. 그리고 또 또, 또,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집. 여러분들이 자고, 잠을 자고 휴식을 하고 몸을 안전하게 누일 수 있는 이 집, 집이 주는 감사함. 또 집을 또 소유하기가 좀 그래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래서 부득이하게 센터에서 자게 되는 순간들이 좀 있거든요. 그러면 집이 주는 혜택이 얼마나 큰지 그거 요즘 제가 되게 많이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 진짜 감사한 거구나, 집이. 이것처럼 우리는 일상생활에, 일상에 너무 감사한 것들이 많거든요. 그 감사한 것들을 음미해 보시는 거, 이거 추천드려요. 만약에 지금 내가 마음이, 어, 마음이 좀 괴롭거나 힘들어. 나 사회적으로 사람들과 관계하면서 매일 출퇴근하면서 이렇게 살아내는 내 삶이 너무 버거워. 또는 항상 어떤 탑, 탑이라는 것, 우승이라는 것, 승리해야 하는 것, 그거에 대해서 너무 강박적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 그, 그 내가 이런 삶을 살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살고 있구나라고 알아차림도 없이 그냥 이것만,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인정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을, 그런 거에 심취해 있는 것들을 알아차리는 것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내가 이러이러한 상태에 있구나라는 거를 한두 발 뒤로 물러나서 관찰해 보는 거. 일단 그거 첫 번째. 아, 내가 지금 이러이러한 상태구나. 아, 그렇구나. 아, 네가 그랬구나. 그래서 마음이 좀 힘들었구나. 아, 몰랐어. 네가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는지 내가 몰랐네. 아, 그렇구나. 첫 번째. 안 어렵죠. 알아차리는 거. One step. 그러면 두 번째는 뭘 할 수 있을까요? 그 마음과 함께 머물러 주세요. 그걸 가지고 내려놔. 알아차려. 내려놔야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훈계하듯이 그거를 가지고 너무 몰아붙이지 말아라. 그럴 수도 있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두 번째죠. 어렵지 않죠? 그리고 세 번째는 감사하라. 나 지금 되게 열심히 살고 있구나. 고맙다 해주세요. 그리고 칭찬해주세요. 너무 잘했어. 근데 되게 조금, 어, 구분해야 되는 거는 늘 그 상태에 가면 안 돼요. 너무 좋은 상태. 예를 들어 이, 저한테 이 마음이 힘든 거에 대해서 문의 주셨던 분이 대회를 나가고 우승이라는 거를 하고 항상 그 대회에 대한 강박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우승이라는 타이틀을 자꾸 이제 가져오게 되면 불안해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우승이라는 거에 대한 것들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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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고 칭찬해 주는 거. 그래도 내가 열심히 지금 여기서 살아가고 있구나라고 칭찬해 주시는 거. 음, 그것이 칭찬이 아니라 지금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나를 칭찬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존하기. 현존하기는 일상생활에, 일상생활에 너무너무너무 소소한 것들, 너무 평범하고 너무 소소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뭐하러 라고 할 정도의 것들을 음미해 주세요. 이거는 좀 연습이 필요하실 거예요. 글로 써도 좋아요. 글쓰기. 저도 글쓰기를 이렇게 글쓰기를 한단 말이죠. 이렇게 많아요. 여기에다가 쓰는 거예요. 오늘 내가 감사한 것들. 보자. 뭐뭐뭐 해서 감사해라는 거 써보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어. 저 이제 주 예수 아버지 오늘 하루도 너무 감사합니다. 아침 산책 중 하늘 감동이었어요. 돌아와 집중할 수 있는 이 일이 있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아버지 덕분에 오늘 매일 요즘 너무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또 뭐 이런 감사한 것들 있잖아요. 그 감사하기를 써보세요. 생각하기가 힘들면, 마음 먹기가 힘들면 써보시는 거 진짜 추천드려요. 진짜 많이 썼구나. 아, 근데 저도 이러다가 길을 잃어버리거든요. 언제 길을 잃어버리냐면은 이 소소한 것들을 챙기지 않으면 그때부터 저도 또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명상은 어, 꾸준히 할 수 있는 걸 선택하셔야 돼요. 막 삼십 분씩, 한 시간씩 우리 현, 우리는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속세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명상은 조금 어려워요. 그러니 오 분, 짧게 오 분, 뭐 한 십 분 정도 조금씩 조금씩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 명상을 통해서 오늘 내가 감사한 게 뭐가 있지라고 보물을 찾아봐요. 그 감사하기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여러분들이 무언가에 휘둘리지 않고 어떤 내 생각과 마음에 끌려가지 않으면서 그냥 존재함으로 감사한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보이기 시작하실 거예요. 그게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나의 소소한 행복도 증폭되기 시작할 거예요. 어렵지 않지요? 어, 특별한 게 없어요. 너무. 너무 소소한 것이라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혼자 힘들 경우에는 뭐 명상을 그래도 공부를 하고 있는 선생님들을 찾아가서 뭐 명상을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어, 요즘엔 뭐 뇌과학이나 명상이나 하타 요가, 요가는 좀 몸을 움직이는 거니까 몸을 움직이더라도 너무 극한의 몸을 움직이면 그것도 중독이 될 수 있거든요. 음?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명상 상태로도 갈 수가 있긴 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명상 선생님을 찾아가서 적정한 움직임을 통해서 그리고 멈춤의 호흡 명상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의 마음을 챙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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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내느라 수고가 많은 스스로에게 고맙습니다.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여튼 오늘 좀 어, 저의 또 감사한 것들을 음미하려고 저는 또 저의 자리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행복하십시오. 음, 바이바이.